안녕하세요, 푸푸입니다. 오늘은 제가 냥코 대전 내가 하려고 하는데요. 네, 냥코 도전에 온 걸 환영해. 적을 물리치면 하이 스코어. 아, 잠깐만. 쉬야, 나오지 마렴. 쉬야. 잠깐만요. <laughs> 적을 물리치면 스코어를 받을 수 있는 실력 측정 스테이지. 여러 번 도전해서 하이 스코어를 노리자냥. 적을 물리쳐도 머니를 받지 못한다고 하네요. 전투 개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조심해, 빵. 초생. 전 초등학생인데요. 일단 다 키고 가보도록 하죠. 근데 야옹콘 키면은 실력이 아닌데? 야옹콘은 그 따르륵 하니까. 아, 그만데 뭐야? 뭐야? 저 새끼. 뭐야? 아, 스피드 안 그머디. 스피드 미쳤어요. 아, 다람쥐 날아가시고요. 아, 그머디. 스피드 너무 빨라. 저 허수아비 같은 건 뭐죠? 접근주의. 아까처럼 뭐 캥거루가 나오는 건가? 제한 시간이 있네. 5분 정도 되냐, 제한 시간? 아, 김어디! 켜버려! 김어디! 끄져버려! 왜 양손 켰어? 이런 멍청한 나 같은 녀석. 아, 뭐야. 뭐지? 저 허수아비 같은 놈이 때리네. 뭐야. 왜 때려도 이거 점수 안 올라가냐? 솔직히 이거는 말이 안 되는데? 저거 뭐냐, 이거 건물 때리면 이거 스코어 줘야지. 이런 양심 없는 새끼. 아씨, 돈 없는데. 돈 없는데 이런 개. 아, 드래곤 뽑으려면 1500원 이거 말이 안 되잖아. 아, 3분 30초 남았어. 오, 씨. 오늘 뒤졌다. 코끼리 새끼. 아, 김모드 로켓 발사. 아, 김모드 로켓 발사. 아, 김모드 와우. 선미선미 각선미가 날아가다니. 우리 선미선미 각선미를 건드린 너 같은 변태 같은 자식은 뒤지게 하겠다. 코끼리 자식. 포비 주제에 어디서 까불고 있는 것이냐.
선미 선미 깍선미 등장! 눈을 뒤졌어. 어딜 보는 겐가? 어딜 보는 거야 이 변태 새끼야. 키모들 아들 키모들 우리 어디를 보는 거니 이런 강아지 새끼야. 그거를 끄지시고요. 끄지시고요. 다라지 새끼. 우리 해리도 해리 아닌가? 해리포터. 우리 그 핑크색 새가 뭐지? 그 쬐끄만한 핑크색 새 이름이 뭐지? 해리인가? 해리 맞나? 아무튼 우리 해리도 나와서 열심히 때리고 있지만 우리 선미선미 각선미가 버티지 못해 사망했습니다. 안돼! 괜찮아. 포비야 이러지 말자. 포비야. 포비야 이러지 말자. 포비야. 로켓 로켓 로켓. 안돼. 포비야 이러지 말자. 포비야 포비야 이러지 말자. 아, 야옹컵 야옹컵 15조띠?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아, 뭐지? 뭐야? 시간 다 된 거야? 내 성을 부수는 거야? 3900. 뭐라고 시키지? 이건 다 만렙이네. 모델, 안기 모델. 안기 모델 용사고양이. 이건 칼이 아니다. 이거는 낭심을 찌르기 위한 나뭇가지다. 용사고양이야. 여러분 캐릭터 편성 한번 더 해봐야겠네요. 용사고양이를 넣고 싶은데 누구랑 바꿀까? 토스트야 미안하다. 나는 널 진짜로 안 쓰는 것 같아. 닌자야 너도 나 약간 안 쓰는 것 같은데 내가 너 어? 닌자 그러니까 뒷칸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길이는 역시 개꿀 꿀이어서 뭐야 끄지시고요. 네오고 뭐고 끄지시고요. 미리편 한번 해보도록 하죠. 엉 김어디 양코 미래단 추가. 아 이거 또 보기 싫어. 진짜 너무 길어. 뭐야 미래편 양콤보. 양콤보가 뭐지? 양콤보 미션 앙키모디 미션. 달성 키모디야.
이 새끼 좋았어. 순식간에. 나 어제 나 통조림 두 개였는데 1장 한 번 깨니까 이거 미쳤구만. 뭐야, 한 판밖에 못해 이런 개. 일본 뭐야? 근데 왜 일본이 한국 아닙니까? 한국 아닙니까? 일단 가보자. 뭐야, 바다야? 에펠탑이 부러져 있습니다. 아닌가? 에펠탑이 아닌가 저거는? 아무튼 닌자크 닌자 앙 닌자띠 앙 닌자띠 닌자 앙 닌자 앙 닌자 간다. 이것은 낭심을 찌르기 위한 나뭇가지다. 낭심을 찌르기 위한 나뭇가지다. 낭심을 위해 찌를 낭심을 찌르기 위한 나뭇가지. 앙 개모대 아 개모대 낭심을 찌르기 위한 나뭇가지. 내 알라빈 자식. 이런 개같은 자식. 낭심을 찌르기 위한 나뭇가지 일번. 이것은 아무것도 아니다. 뭐야, 왜 지갑 용량 에이 지금 멍청한 자식. 지갑 용량을 업그레이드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아, 도대체 왜 지갑 용량 업그레이드 했냐? 그냥 드래곤 뽑을 걸. 아, 이런 개 같은. 아, 이런 타이밍이 왜 이렇게 개 같아, 이씨 미친. 0 5초만 빨리 나오지. 5초만, 어? 5초만 빨리 나왔으면 얼마나 좋겠니. 이런 외계인 진짜 못생겼다. 인정? 눈썹 없으니까 못생겼다. 진짜 인정? 인정. 눈썹 없으니까 못생긴 거 인정. 인정. 이거 고기들로 죽이겠는데? 저 새끼는? 약간 빠져가지고. 에이, 찌찌. 아, 클럽 출격하나요? 클럽, 아, 뭐야. 안 돼! 고기들아! 안 돼! 미친. 안 돼! 고기들아! 이러지 마. 클럽 출격. 클럽 출격. 안, 개모디 클럽 아디, 개모디 클럽 아디, 개모디 클럽 아디. 아, 클럽 있디. 여기 클럽 있디. 마티, 응, 마티. 안 돼! 안 돼! 클럽 새끼. 아, 안 돼! 클럽아! 클럽! 이런, 클럽아! 안 돼! 복수해줄게, 클럽아. 우리 변태 자식 바지를 벗고 다니는 선미선미 각선미 가자. 안 기모디 복수해줘서 고맙디. 내가 너한테 인사하러 갔디. 고맙다 인사하러 갔디. 안 고맙디. 안 나한테 오지디. 아 고맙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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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디. 근데 너 어디 보고 인사하디? 너 어디 보고 인사하니? 그냥 고맙디 고맙디. 너네들한테도 고맙디. 우리가 이겼디. 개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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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모디. 클럽 한 번 더 출격할 수 있나? 클럽 한 번 더 출격, 클럽 한 번 더 출격하는 각인가요? 각인 느낌인가요? 안 개모델 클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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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클럽 디 안 클럽 디. 오빠 왔어? 클럽 왔어? 안 개모디 왔어? 겠네요. 야옹컴 하나 평범한 가전제품. 자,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아 코맹맹이 소리 난다 계속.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친구들 안녕.